십이월 이십일 삼일제약 볼게요. 요즘 좀 에이아이 거품론 이런 것 때문에 제가 기술주는 안 보고 어 약간 경기방어주하고 개별주 보고 있어요. 개별주. 그러니까 약간 테크보다는 테크주는 너무 많이 오른 것 같아. 근데 뭐 걔가 뭐, 뭐 쉽게 죽는다 그런 얘기는 아니고 버티다가 좀 조정받겠죠. 근데 급등한 자리에서는 조심해야 되니까. 제가 삼일제약을 잠깐만. 예, 제 오렌지 주식 카페 삼일제약 제가 차트 올려놓은 거 보니까 제가 십일월 구일 날, 예, 그때부터 올렸습니다. 예, 여기 십일월 구일 삼일제약 차트 분석합니다. 음, 제가 검색기로 뽑았어요.
예.
어, 어디 있나?
예, 아무튼 제가 가능성 있는 종목을 제 그 카페에다가 올렸거든요.
아유, 바이오 솔루션도 나왔네. 예, 이천이백억 정도 되네.
그러니까 제가 십일월 구일 날 왜 올렸냐, 여기 요것 때문에. 예, 강한 반등, 거래량, 거래량, 예, 그러니까 대량 거래 동반한 강한 반등. 근데 아직 이평선이 보면은 역배열입니다. 여기 까만 선이 이백일 선, 예, 노란 선이 삼백일 선, 백이십일 선, 육십일 선, 이십일 선, 오일 선. 역배열일 때 바로 갈 수도 있지만 조금 쉬었다 갑니다. 요거를, 에, 에, 그 시간을 끌어, 끌어요, 일부러. 예, 약간 시간을 끄는 이유는, 음, 작년에 보니까 이십사 년 시월에 고점을 찍고, 예, 여기 물려있는 사람들이 또 있겠죠, 이렇게. 예, 약간 좀 뭐랄까 매물대를 소화하기 위해서는 바로 V자로 안 가고 여기 매물대를 소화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시간을 끌수록 유리하죠. 예, 어쨌거나 뭐 세력 마음이죠. 뭐. 예, 근데 요때부터 아, 아, 예, 올 겨울에 독감 닥치면, 예, 해열제, 이 어린이 해열제 관련주거든요. 어, 그 유명한 그 있잖아요. <laughs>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laughs> 부루펜 시럽인가? 어린이 해열제. 요때부터 제가 뉴스도 찾아보고 그랬어요. 예, 아무튼 역배열일 때 바로 가기도 하지만 좀 쉬었다 가더라. 근데 이렇게 차트를 보니까, 예, 헤드앤숄더, 역 헤드앤숄더, 뒤집어진 역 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오더라.
예, 약간 여기가 더 아래죠. 아래면 좀 더 시간을 보니까 한 달, 거의 두 달, 예, 십일월, 십이월 거의 두 달 횡보를 했네요. 그 다음에 올라갑니다. 근데 이게 여기 이하로 빠지지 않고 여기 지지선이거든요. 빠지지 않는다는 게 중요한 거야. 살짝 내려도 여기를 이탈하지 않으면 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준선을 그냥 사실 요 캔들 하나하나에 두는 거, 이것도 물론 잘하면 빨리 빠져나올 수 있죠. 폭락 전조일 때. 근데 이게 너무 이 너무 캔들 하나하나에 의미를 두면은 손절을 자주 하게 되고 매매를 자주 하게 돼요. 그러면 또 계좌가 또 녹는 우를 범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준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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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선에 두어야 된다. 지지선이 얼마예요? 한, 예, 구천백 원이죠. 그러니까 여기 이탈하지 않으면 간다. 사놓고 뭐 여기서 뭐 몽창 살 수도 있지만은 이왕이면 좀 분할 매수하는 게 좋겠죠. 사놓고 기다리는 것밖에 없어요. 주식은 쌀 때 사서 기다리는 게 답니다. 사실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냥 비쌀 때는 팔고 따라가지 말고 쌀 때 사서. 예. 근데 시기적으로 딱 맞잖아요. 어린이 해열제 무릎에 아 이때 많이 팔리기 시작하겠다. 요 환절기 때, 예, 또 감기 많이 걸리고 이제, 이제 또 추우니까 문 닫고 생활하는 실내 생활이 많이, 예, 실내 생활을 많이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 독감은 또 일종, 일종의 예, 예, 독감은 좀 오르는 거, 없는 거 아닌가요? <laughs> 잘 모르겠네. 감기 이런 거, 인플루엔자는 약간 전염되는 경향이 있더라. 예, 없는. 음, 그래서 그냥 많이 필요하게 될까요? 아, 좀 말 많이 하는 거 싫어하는데 빨리 끝낼게요. 예. 그래서 제가 또 한 번만 분석하고 끝내진 않아요. 저는. 예. 구 일 받고 유효한 종목 다시 보기하고 유효한 종목 십일월 이십일에도 한 번 더 분석을 했다. 예, 유효하더라. 십일월 이십일에도 예, 유효하더라. 보니까 어? 예, 뚫으려고. 그죠? 근데 역시 또, 예, 또 뚫으려다가 예, 또 시간을 끌었죠? 예, 계속 팔로우를 합니다. 음, 십이월 구일에도 <laughs> 유효합니다. 십이, 예, 십이월 구일에 십이월 구일 예, 요때도 유효하다. 예, 유효하다. 근데 예, 좀 내렸죠?
손절하라는 얘기가 없으면 계속 가는 거야. 그러다가 예, 십이월 십팔일 날 아침 오전 열 시 삼십이 분에 제 카페에서, 이게 유튜브로 올리면 늦으니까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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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봉 헤드앤숄더 나오고 상방예상. 그 다음에 이게 오전 열 시 삼십이 분이었거든요. 요때. 근데 보니까 거래량도 전날보다 늘었어. 현저하게. 예, 거래량도. 거래량이 예, 십칠만 삼천 건에서 예, 삼십팔만. 거의 두 배 늘었죠. 두 배 이상. 이거는 좋은 징조다 하고 제가 예, 제 카페에 추천하고 유튜브에도 올렸습니다. 제 멤버십 회원들한테도 주고 제 오렌지 주식 카페 회원들한테도 줬습니다. 요렇게. 예, 저는 심플합니다. 손절가를 명시하죠. 구천구백오십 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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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시가. 사실 요거를 손절가 줘도 되는데 요걸로 줬어요. 시가 구천구백오십 원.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랬죠. 확신. 이탈하지 않으면 상방이다. 아, 쏘리. <laughs> 아, 이런. 음. 제가 예, 그, 그 뭐랄까 유튜브 멤버십은 멤버십 회원들에게도 줬는데 카페가 더 대응이 빨라요. 카페가 음, 대응이 더 빠르다. 실시간으로 바로 주니까. 요때 영상 올린 거는 예, 열한 시 삼십사 분이고 요거는 열 시 삼십이 분이죠. 예. 이거는 계속 갑니다. 네, 제 그 유튜브 보시는 분들에게도 추천합니다. 자, 주봉 볼게요. 제가 월봉부터 보지만 월봉 상승 추세죠. 주봉 보면은 어때요? 거래량 많아졌죠? 예. 그리고 상방입니다. 어, 이렇게 딱 봐도 헤드앤숄더, 역 헤드앤숄더 보이죠? 예. 상방이에요, 상방. 어디까지 오르냐? 일단 여기까지는 열려 있어요. 만 칠천 원까지는. 근데 뭐 여기까지 음, 바로 가느냐 꺾일 거냐 그건 모르겠는데 내가 봤을 때 한, 예, 이 주 이상 보유, 예, 하면 좋을 것 같아. 예. 근데 지금 십이월 말이죠? 음, 음, 다음 주에 만 사천 원 넘어갈 것 같아요. 음, 좀 뭐 쉬었다 갈 수도 있겠죠. 어. 근데 제가 봤을 때 어, 만 사천 원, 가깝게는 만 사천 원 줬어요. 만 사천 원 목표가. 꺾일 때까지는 간다.
그러면 볼게요. 어, 얘가 그 전에 음, 예, 코로나 기간 때도 별로 얘가 오른 게 없네요. 그럼 얘가 뭔가 어, 해열제 말고 다른 모멘텀이 있을까요? 삼일제약. 음, 최신 뉴스 볼게요. 예, 글로벌 안과 용제, 씨디엠오 시장 본, 공략 본격화. 해열제 말고도 요런 안과, 그러니까, 그러니까 안약 관련해 가지고 씨디엠오 관련 뉴스가 있네요. 예, 오리지널 generic 동시 공략 한번 찾아보시고, 예, 안과 씨엔에스 씨엠오 집중 음, 한번 찾아보시고, 예, 음, 삼일제약이 뭐 그렇게 재무제표가 예, 뭐, 예, 매출은 많은데 사실 수익은 조금 안 좋네. 그래서 예, 모멘텀이 좋아질지. 요거. 허승범 삼일제약 대표 글로벌 안과용제 씨디엠오 시장 본격화. 요게 또 모멘텀이 돼가지고 어, 주가가 예, 오르면 예, 더 튀어오를 수 있죠. 보니까 얘가 코로나 기간 때는 별로 그렇게 크게 힘을 못 썼어요. 예, 보니까 요, 요 기간에 못 썼고, 예, 요때 급등하고 쉬고 여기 다시. 네, 다시 또, 예, 요 모멘텀이, 예, 다시 탄력받고, 예, 갈 것 같습니다. 만 칠천 원 넘어가면 좋은데, 음? 음, 만 칠천 원 넘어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저는, 음, 최하 주식 사가지고 바닥 대비 두 배는 올라야 최, 그, 최저 수익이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만 사천 원은 무난한 거고 한 만 구천 원 넘어가지 않을까 그렇게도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기대는 기대고, 음, 아, 얘가 좀, 음, 예, 보니까 주봉 보니까 월봉 보니까 쌍봉은 안 나왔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또 이거하고 이거하고 쌍봉일 수도 있겠지만 또 가까운 쌍봉이 한번 나와주지 않을까. 음, 아무튼 갈 때까지 가봅시다. 회사는 성장하는 거지 후퇴하는 건 아니니까. 음, 꺾일 때까지 가봅니다. 일단 예. 음, 보수적으로 만 사천 원이고 음, 높게 보면 만 칠천 원입니다. 음, 음, 목표가 만 사천 원은 최저입니다. 이상입니다.